휴업급여랑 그리고 실업급여가 중복되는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휴업급여를 받으려면 근로할 능력이 없다는 거고요. 실업급여를 받는다는 건 근로할 능력이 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받는 게 될까요? 180 이상 근무를 해야 요건이 되고 실업 상태에 있어야 됩니다. 실업 상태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근로를 할 수 있는 의사와 능력은 있어요. 근데 취업이 안 된 상태를 실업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자발적인 사유로 이직을 해야 돼요. 예, 안녕하세요. 산재놈놈의 임준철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휴업급여랑 그리고 실업급여가 중복되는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제가 산재보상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수술하고 나서 일을 못할 때 경제적으로 생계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 휴업급여가 빨리 나오면 괜찮은데 산재가 신청하고 나서 6개월, 1년 기간이 걸리다 보면은 실업급여를 먼저 받으시는 경우도 계시고, 실업급여를 다 받았어요. 받고 났는데 나중에 산재가 승인됐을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거는 실무적으로도 자주 일어나고 있는 사안이라서 오늘 내용을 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이럴 때 어떻게 해결을 하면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피디님, 휴업급여 기억나시나요?
네. 네, 그쵸.
기억나요?
기억납니다.
기억나요? 휴업급여는 언제 지급해야 된다 그랬죠?
죄송합니다.
아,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휴업급여는 저번 시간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저번 영상을 여기 나오나요? 배너 같은 거? 이렇게 그쪽에 한번 보고 오시면 어떤 내용인지 있는데 오늘 그래도 다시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휴업급여는 쉽게 생각해서 산재 치료를 위한 기간 동안 일을 할 수 없을 때 지급되는 단기소득 보장급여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전제가 요양으로 취업하지 못한 기간에 대해서 지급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취업 치료가 가능한 경우에는 통원 치료한 날짜에만 지급을 하겠지만 대부분 산재에서는 취업 치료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양이 전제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양으로 인해서 이제 취업하지 못한 기간 동안 평소 받던 월급의 70%, 평균임금의 70%를 그 기간 동안 지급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업급여는 실업이라는 보험 사고가 발생했을 때 취업하지 못한 기간 동안 적극적인 재취업 활동을 한 사실을 확인, 실업 인정이죠. 그 기간 동안 지급하는 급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실업 상태입니다. 근로할 의사와 능력이 있는데 취업하지 못한 상태예요. 근데 휴업급여는
근로를 할 수 없는 상태.
그쵸. 요양으로 인해서 병원 치료를 받아야 돼서 취업하지 못한 기간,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기간이고, 휴업급여를 받으려면 근로할 능력이 없다는 거고요. 실업급여를 받는다는 건 근로할 능력이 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두 개가 동시에 받는 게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다른 내용.
그렇죠. 너무 다르죠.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그 두 개를 못 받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중복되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업급여, 실업급여 둘 다 어쨌든 내가 일을 하지 못할 때 받는 급여인데 둘 다 신청해서 받지 못하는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실업 상태라는 게 근로할 능력이 있어야 돼요. 능력이 있는데도 취업하지 못할 때 실업급여가 지급이 되죠. 근데 휴업급여는 산재 요양, 치료를 받기 위해서 취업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즉 근로할 능력이 없는 상태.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두 개를 동시에 받는 거는 안 돼요. 이제 법에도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보험법 시행규칙 87조 제2항 제3호에 근거해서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른 휴업급여 지급 대상이 되는 경우에는 실업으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애초에 시행규칙에 제정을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산재를 신청한 경우에는 실업급여를 받는 걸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까요?
예. 이게 사실 사고처럼 좀 빨리 결정이 되면은 이런 고민 자체를 안 하세요. 예를 들어 뭐 근골격계 질병으로 산재가 빨리 결정이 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라든지 뭐 추간판 탈출증을 진단받고 수술을 했어요. 그러면 보통 치료하는데 뭐 6개월, 길면 1년까지도 걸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산재를 신청해서 한 달, 두 달 만에 결과가 나와서 휴업급여를 지급받으면 실업급여를 걱정을 안 해도 되겠죠.
되죠.
근데 문제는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지금 빠르면은 뭐 4개월, 3개월, 6개월 만에 결과가 나오지만 길면 1년에서 1년 반까지도 걸리거든요. 내가 오늘 이번 달에 수술을 했는데 앞으로 한 1년 동안 당장 생계가 막막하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당연히 실업급여입니다. 실업급여랑 휴업급여는 아예 반대예요. 애초에는 둘 다 받으면 안 됩니다.
음.
그래서 퇴직 이후에 원래 1년 이내에 신청하는 게 맞긴 해요. 고용보험법 제50조, 시행령 제70조에 따라서 이제 치료 기간 동안에 대한 연장에 대한 뭐 진단서라든지 아니면 추후에 산재로 인정됐을 경우에도 이 연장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취업을 불가능한 그 기간 동안에는 치료에 전념하시다가 나중에 실업급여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미 실업급여를 승인을 받아서 수급을 했어요. 그 뒤에 산재가 승인이 나면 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평소부터 허리가 아프신 제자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사 치료를 막 받다가 하지방사통이 너무 심하고 막 다리 마비 증상가 심해져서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예를 들어 2024년 7월 1일에 MRI를 찍습니다. MRI 촬영 결과 뭐 요추 4, 5번 그리고 천추 1번까지 해가지고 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일을 못하겠다, 수술을 하셔라 라는 소견이 나와서 바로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4년 9월 1일 날 생계로 인해서 고용센터에 가신 거죠. 그래서 실업급여를 수급을 했어요. 9월 1일부터 4개월 동안 9, 10, 11, 12, 12월 말까지 받았습니다. 저희를 25년도 예를 들어 한 2월에 만난 거죠. 근데 이거 산재를 신청해보자, 되실 수도 있다라고 해서 업무상 질병으로 산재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빠르게 돼가지고 25년도 한 7월쯤에 승인이 났어요. 7월 1일 수술이니까 1년 정도 요양을 받았다라고 해서 25년도 6월 말자로 종결이 됐습니다. 그럼 이때 산재가 뒤늦게 승인이 난 거죠. 이미 실업급여까지 다 받고 산재 신청을 안 하다가 뒤늦게 산재를 신청한 경우에는 간혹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한테 물어보죠. 그럼 이게 실업급여 받은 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휴업급여를 청구하면 안 되는 거냐? 휴업급여는 저희가 평균임금이 얼마나 들어간다고 했죠?
70%.
70%죠. 그리고 아까 구직급여는 원칙적으로 퇴직 전 평균임금의 60%예요. 근데 상한액이 있다 그랬죠. 상한액이 66,000원으로 크지 않아요. 실업급여가 클까요? 아니면 휴업급여가 클까요?
휴업급여.
가 보통 많아요. 네, 그래서 휴업급여가 보통 많기 때문에 실업급여는 9월 1일부터 24년도 9월 1일부터 9, 10, 11, 12 4개월치가 나올 거예요. 휴업급여는 언제부터 나올까요? 7월 1일 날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연도 6월 말까지.
6월 말.
그때까지 1년치가 나오겠죠. 그러면 중복되는 기간이 4개월이죠.
아, 네.
이 기간 동안은 휴업급여가 좀 더 차이가 크겠죠. 예를 들어 실업급여 받은 게 198만 원이고 내가 받을 휴업급여가 한 250만 원이다. 250만 원을 받고 198만 원을 돌려주는 게 어쨌든 50만 원이라도 이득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기간에 대해서 휴업급여를 청구를 하고요. 고용센터에 찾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안 가시면 안 돼요. 어차피 휴업급여 받으셨으면 빨리 고용센터에 가서 자진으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은 그 기간 또 4달 동안은 나는 조금 손해 아니냐, 실업급여를 못 받지 않냐. 그 기간에 대해서도 요양급여 결정 통지서가 있잖아요. 그 요양기간만큼에 대해서도 수급기간 연장 사유에 해당이 돼요.
해당이 되는
그래서 퇴직하고 나서 그 원래 12개월 내에 받았는데 12개월이 지났죠. 지금 요양결정 통지서를 들고 고용센터에 가셔서 이 기간만큼 제가 일을 못하는 기간이었다 라고 해서 수급기간을 연장을 해주게 되면은 아까 말한 산재가 25년도 6월 말에 끝났죠. 그럼 그 기간부터 다시 1년이 시작돼요.
연대.
치료가 종결된 시점부터 나는 이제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때부터 실업급여를 다시 수급하시면 돼요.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6월 말에 종결이 됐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를 늦게 만나게 되면 그 기간 동안에는 실업급여를 뭐 연장을 한다고 치더라도 바로 일을 또 했잖아요.
네.
그럼 취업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업급여를 못 받습니다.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중으로 받는 건 불가능하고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가 유리하다고요?
휴업.
그렇죠. 보통 휴업급여가 큽니다. 대부분. 어쨌든 원래는 받으면 안 되는 실업급여를 받는 거기 때문에 부정수급의 여지도 있어요. 저희가 제일 권해드리는 거는 일단 치료에 전념하시고 나중에 그 기간만큼 연장하시고 치료가 다 끝나고 나서 실업급여를 수급하는 거를 일단 권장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좀 실업급여랑 휴업급여, 산재가 꼬이면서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뭐 받아도 되는지 뭐 이런 거를 워낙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은 아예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본인이 어떤 사안의 사례에 빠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웬만한 이 산재랑 관련돼 있는 거는 그래도 거의 다 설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좀 최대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좀 최대한 간결하게 그리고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뭐 산재놈놈의 임준철 노무사였습니다. 여기서 일을 하다 다쳤다라고 하면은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산재보험 적용이 돼요. 그럼 무조건 산재를 신청해야만 해요.